삼십이 번 볼게요. 이 코슈 슈바르츠 부등식도요. 뭐라고요? 그렇지. 크기 비교의 일종이다. 크기 비교 중에서 절대 부등식 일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좀 좋은 거는 산수 기하 평균 조건이 있어. A가, 어, X, A가 영보다 크고요. B도 영보다 크다는 조건 하에만 움직여. 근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그렇지는 않고요. 다 실수한 조건만 붙으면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걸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볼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얘랑 얘랑 곱해서 얘랑 얘랑 곱해서 만들어지는 완전 제곱보다 큰 거. 이걸 뭐냐면 코슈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해요. 코슈와 슈바르츠가 만든 부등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 개짜리 확장되는 경우도 있어요. 뭐냐면 두 번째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 해주고 난 다음에 똑같아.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의 제곱이 크다라는 겁니다. 이게 코슈 슈바르츠 부등식이야. 됐어요? 뭐 유도, 유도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 두 개짜리만 먼저 해볼게요. 이런 거야. 어떤 거냐면 어떤 삼각형이 있어. 둔각 삼각형 갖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이 둔각 삼각, 삼각형 갖고 직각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랬더니 여기가 이제 직각으로 갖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거를 A, 요거를 X, 요거를 Y, 이거를 뭐냐면 B라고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삼각형이 되는 조건에 의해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어, 이거를 뭐로 정할까? A, B, C로 정할까? 그러면 어떤 거냐면 어, 가장 긴 변, 음, 가장 긴 변. 어, 어떻게 할까? 삼각형 그냥 할까? 그냥 이렇게 합시다. 가장 긴 변, 아, 두 변하고 더한 값이 어때요? 커야죠. 그래야 삼각형 되는 조건이죠. 그지? 얘 커야 돼. 누구보다? 에이씨보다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이 에이비는 뭐냐면 이거 직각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에이제곱 플러스 엑스제곱이고요. 루트 비씨는 어디 요거죠? 얘는 엑스제곱, 잠깐만, 아, 와이제곱이군요. Sorry sorry. 와이제곱이고요. 얘는 비제곱 플러스 y, 아이고 씨. <laughs> 엑스제곱 왜 이래? <laughs> 엑스제곱입니다. 자, 엑스제곱입니다. 요거 하고요. 에이씨 이겁니다. 에이씨. 에이씨는 이건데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죠. 그지? 그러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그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얘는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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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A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 더하기 어, B 더하기 B 더하기 y의 제곱에 루트 씌워준 거죠. 이런 식으로. 되겠어? 어렵지 않죠? 이거를 양변에 제곱 정리하면 바로 누가 나오냐면 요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런 식으로 증명했다는 얘기야. 괜찮겠어? 이해됐어? 그 과정만 우리 압시다. 여기까지 뭐 더 할 필요 없으니까 요 정도, 아, 이렇게 유도가 됐구나 정도 아시면 되고요. 어떻게 쓰이는지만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언제 쓰이냐면, 자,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런 경우에 쓰여. 일단 한번 별표 쳐놓고요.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하는 데 쓰이는 게 최대, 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인데, 얘는 뭐냐면, 산수랑 기하평 비슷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곱의 합이 일정할 때, 제곱의 합이 일정할 때나, 두 번째는 일 차식, 아이고, 일 차, 일 차식의 합이 일정할 때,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어, 영보다 크다 작다의, 그러니까 없이 실수란 조건에서 좀 쓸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되겠어? 그래서 산술도 그렇고요, 코시 슈바르츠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의미 기억하고 최대 최소값이 많이 나온다. 이 정도 여러분 하시면서 어, 어, 어느, 어, 그러니까 어쩔 때 이걸 쓸지 여러분들 좀 문제 풀면서 감각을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자, 그러면 육십일 번 문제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오야. 근데 이미 좀 나와 있죠. 이게 오란 얘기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가 얼마라는 얘기야? 오란 얘기입니다. 괜찮겠어? 근데 합 일정하고 난 다음에 이걸 구하래. 이거의 무슨 값? 최대 최소값. 그러면 산수기하는 아니야. 왜? 앞에 실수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얘를 k라고 놓고 난 다음에 어, 이 차 함수 바꿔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단계는 아니니까 그냥 여기서 이제 코시 슈바르츠 분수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요. 가로에다가 얘를 만들고 싶은 거야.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으면 얘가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럼 봐봐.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만들어진다 그랬죠. 그치? 그럼 얼마야? 이의 제곱이고요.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만들어진다 했으니까 얼마 돼? 일이고 얘가 사가 만들어지려면 얘는 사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괜찮겠어? 따라서, 따라서 얘가 오고요. 얘는 얼마냐? 이건 사에다가 십육인가요? 이십이네요. 백이네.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제곱이니까 자, 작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보다는 크고요. 십보다는 작겠죠? 근데 얘가 뭐야? 오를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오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야? 십오까지겠죠. 최대 최소값 곱 얼마 돼? 둘이 곱하면 얼마 돼? 마이너스 칠십오가 되나? 그쵸? 답 몇 번? 일 번이야. 이렇게 쓰인다는 거야. 물론 이거를 K라고 놓고요. 이차 함수 고쳐서 해도 돼. 그거 우리 해봤어. 근데 그거까지는 안 할게. 알았지? 어. 할 수 있으면 하고요. 모르면 선생님 와서 물어봐. 알았지? 됐어요? 자, 이번엔 세 개짜리 한번 해볼게요. 세 개짜리. 세 개짜리는 요게 나오도록 잡아주는 겁니다. 이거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그지? 자, 이거가 나오도록 잡아주는 겁니다. 잘 보세요. 그럼 얘는 이엑스 가로 플러스 y, 아이고, 이렇게 해줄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삼 제트의 가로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뭔가를 곱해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세 개짜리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랑 얘 곱해서 사 엑스가 되려면 여기 뭐가 있어야 돼? 이 제곱이 있어야겠죠. 다시 이렇게 곱해서 나오면, 그지? 얘는 어차피 얘 곱해서 나오는 건 일의 제곱이 있어야겠죠? 이쪽 얼마 돼? 일이 되고 이렇게. 얘는 얼마야? 이렇게 해서 삼이 나와야 되는 거죠? 뭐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의 제곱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삼이 나오니까 삼, 아이고, y하고 삼 제트, 삼 제트 이렇게. 됐죠? 그러면 뭐야? 요거의 최소값은 어떻게 돼? 얘가 얼마냐? 얘가 어, 십이고요. 괜찮아? 십이의 제곱이고요. 그죠? 요 정리하면 얼마 되냐? 사에다가 플러스 이의 제곱 육이네. 그치? 따라서 최소값은 뭐야? 양변에 얼마? 육을 나눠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답은 그래서 어, 이십사가 됩니다. 됐습니까? 다음 개념에서 보도록 할게요.